26만 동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0월 넷째 주 동창회 소식입니다. 단국의 사계절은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우리 모두의 추억이자 이야기였습니다. 그 시간들을 다시 함께 걸어봅니다. 캠퍼스를 물들이는 봄의 벚꽃처럼 새로운 시작의 설렘 속에서 우리는 단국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뜨거운 여름날 함께 어깨를 걸고 노래했던 순간들, 단국의 젊음은 열정이었고 그 기억은 지금도 우리 마음속에서 반짝입니다. 가을비처럼 차분히 스며드는 시간들 속에서 우리는 서로를 의지하며 단단해졌습니다. 흘러간 시간 속에서도 우리의 추억은 늘 그 자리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눈 내린 캠퍼스 위에서 또 다른 시작을 준비했던 졸업의 날, 이별이 아닌 더 큰 만남을 약속하며 우리는 사회로 나아갔습니다. 계절은 바뀌어도 우리 안에 흐르는 단국의 시간은 영원합니다. 함께 웃고 함께 걸어온 그 길 위에 단국의 이름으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입니다. 모교 소식입니다. 10월 13일 월요일 용인특례시의 자매도시인 미국 텍사스주 윌리엄슨 카운티 대표단이 모교를 방문해 국제교류 및 교육협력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김재일 대외부 총장은 이번 윌리엄슨 카운티 대표단의 방문은 단순한 국제교류를 넘어 교육과 첨단도시 산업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협력의 첫걸음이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동문 동정입니다. 한일 친선교류협회 회장인 이성천 동문이 10월 17일 금요일 충남 보령시에서 한일 국교 정상화 60주년 기념 양국 우호교류 행사에 참석했습니다. 민단 쇼난 중부지부와 쇼난 이란 친선교류협회 회원 25여 명이 보령시를 방문했으며 환영 만찬과 보령 주요 관광지를 둘러보며 1박 2일의 일정을 마쳤습니다. 동문 여러분, 기온이 급격히 떨어져 독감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외출 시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 동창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